네. 오늘은 좀 특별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. 60대에 내 남편과 사별하신 후에 정말 아무도 주목하지 않던 강원도 산골짜기 땅에서요. 모텔을 시작해서 놀라운 성공을 거둔 한 여성분의 실제 경험담입니다. 저희가 가진 자료, 은숙이의 모텔, 인생 2막의 시작, 발췌본을 보면서 그 과정 속으로 한번 깊이 들어가 보죠.
네, 이게 단순히 그냥 성공했다 이런 이야기라기보다는 정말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한 사람이 어떻게 자기 길을 찾았는지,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떤 의미를 발견했는지, 특히 나를 찾아가는 그 여정에 좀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이야기 시작은 정말 좀 막막합니다. 남편분 돌아가시고 2년 뒤인데 은숙 씨 통장에 완전히 비어 있었고 서울 강서구 반지하 방에요. 관리비도 석 달이나 밀린 그런 상황이었다고요. 자식들마저도 어머니 그 땅 그냥 파시고 오세요 이렇게 말할 정도였으니까요.
그렇죠. 과거에는 모든 걸 남편한테 의지하고 사셨던 분인데 남편이 정말 아무것도 안 남기고 떠났다고 생각하셨던 거죠?
유일하게 남은 거라고는 그 강원도 폐광촌 근처에 주소도 좀 불명확한 300평짜리 땅 그거 하나였는데 생전에 남편분이 여기서 뭐 하나 해보자. 작은 모텔도 괜찮지 않겠어? 이런 말을 하셨던 기억이 떠오른 거죠. 그게 어떻게 보면 유일한 희망의 끈이었을까요?
네, 그랬을 겁니다. 그래서 결국에는 모든 걸 정리하고 정말 최소한의 짐만 챙겨서 그 땅으로 가신 거예요.
도착해보니 와, 정말 녹슨 간판에 허름한 컨테이너 하나, 딱 그거 하나였다고 해요.
아,
거기서 첫날 밤을 보내는데 뭐 쥐도 다니고 외풍도 심하고 그랬지만 이상하게 마음이 편안해지셨다고 해요. 그때 혼잣말로 당신이 왜 이 땅을 샀는지 이제 조금 알겠네 이렇게 중얼거리셨다고요.
들이 막 지나가면서 여기 모텔 없어요? 찾는 소리를 들은 거예요. 그때 남편 말이 딱 떠오르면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전환점이 생깁니다.
아, 그 모텔 사업 결정.
네. 주변에서는 뭐 부동산 중개인부터 시작해서 건축 상담소 직원, 심지어 딸이랑 동네 이장님까지 전부 뜯어말렸다고 해요.
그런데도 불구하고 모텔을 하시겠다고 딱 결심을 하신 거잖아요. 그 동력이 뭘까요? 그냥 남편 말 때문만은 아니었을 것 같은데.
네, 그게 참 중요한 질문인데요. 아마 제 생각에는 더 이상 잃을 것도 없다는 그 절박함, 그리고 어쩌면 생애 처음으로 내 이름으로 뭔가 해보겠다는 그런 결단, 이게 아니었을까 싶어요.
아,
실제로 처음으로 당신 이름, 은숙이의 모텔이라는 사업 계획서를 쓰셨다고 하고요. 마음속으로는 이미 은숙이네 쉼터라는 간판을 그리고 계셨던 거죠.
여보, 나 이제 당신 그림자 아니야. 내 이름으로 살아보려고. 이 다짐이 정말 인상 깊네요.
그렇죠. 절망적인 상황이 오히려 더 주체적인 삶을 살게 하는 강력한 동기가 된 셈이죠.
그렇게 해서 2천만 원으로 폐건물을 인수했는데 그 수리 과정이 정말 처절했습니다. 쥐 배설물 치우고 곰팡이 제거하고 겨울에는 수도가 꽁꽁 얼어서 터지고 전기 끊기고 막 침낭에 의지해서 밤을 보내셨다고 하니까요.
네, 이게 단순 노동이 아니라 뭐랄까, 지난 삶의 어떤 허물 같은 걸 벗겨내는 그런 과정처럼 느껴졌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다가 눈 내리는 날 길 잃은 등산객들이 첫 손님으로 찾아오잖아요.
아, 맞아요.
따뜻한 방 내주고 된장국 끓여주고 했는데 다음 날 그분들이 쪽지를 남기고 갔다고 하죠. 이곳 계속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아, 그 쪽지 한 장이.
네. 이 작은 응원 한마디가 정말 결정적인 힘이 되지 않았을까. 진심이 처음으로 누군가에게 가닿은 그 순간이었을 거예요.
그 후로 이제 중고물품들 구해다가 공간 꾸미고 간판도 직접 쓰셨다고 하죠. 쉬어가세요. 따뜻하게 이렇게요. 하지만 뭐 취객이 와서 소란 피우고 예약 취소됐다고 와서 난동 부리고 이런 어려움은 계속됐다고 합니다.
그럼에도 불구하고 은숙 씨는 흔들리지 않고 손님 한 분 한 분에게 정말 진심으로 다가갔어요. 뭐 엄마처럼 언니처럼 친구처럼 이런 진정성이 결국 단골을 만들고 입소문이 나기 시작한 거죠.
네, SNS에도 막 시골 산속 된장찌개 주는 모텔 이렇게 알려지면서 예약 문의가 쇄도하기 시작했고요.
그렇죠. 월 매출이 800만 원을 넘어서고 1년 뒤에는 뭐 세무사가 보고 깜짝 놀랄 정도의 매출을 올리셨다고 하니까 대단한 거죠.
와, 정말 대단한데요. 그런데 여기서 진짜 정말 놀라운 반전이 숨어 있었잖아요.
맞습니다. 바로 그 부분이죠. 우연히 발견하게 된 남편분의 편지하고 USB.
네네.
알고 보니까 남편분이 이미 은숙 씨 몰래 땅 명의를 이전해 놨었고 보험금 일부로 따로 계좌까지 마련해 두셨던 거예요. 심지어 모텔 리모델링 구조도 같은 것까지 다 준비를 해놓으셨더라고요. 건축 변경 인허가 신청서에 남편분 서명까지 미리 다 되어 있었다고 하고요.
세상에. 그러니까 혼자서 정말 맨몸으로 시작했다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보이지 않는 아주 든든한 발판이 이미 마련되어 있었던 거네요.
그렇죠. 여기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점은 바로 그 보이지 않는 지지 시스템의 힘인 것 같아요. 은숙 씨는 정말 혼자라고 느꼈을 테지만 남편의 그 세심한 계획이 결국 그녀가 스스로 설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 준 거죠.
어쩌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이런 도움의 손길이 이미 곁에 있을 수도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하고요.
아, 정말 그러네요.
근데 또 흥미로운 건 만약에 은숙 씨가 이걸 처음부터 알았다면 어땠을까 하는 점이에요. 오히려 몰랐기 때문에 더 절박하게 오롯이 자기 힘으로 해내려는 의지가 더 강했던 건 아닐까. 뭐 그런 생각도 들고요.
하긴 그랬을 수도 있겠네요. 그래, 당신이랑 나 이 모텔 같이 지었네. 이 은숙 씨의 독백이 참 많은 걸 함축하는 것 같습니다. 이후에 은숙이네 모텔로 정식 간판도 걸고 별채까지 열면서 사업은 더 확장되죠.
네.
결국 이 이야기는 단순한 모텔 성공기가 아니에요. 그렇죠. 60대라는 나이, 또 여성 혼자라는 사회적 편견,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정말 자신의 이름으로 삶을 다시 일으켜 세운 굉장히 감동적인 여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녀는 그냥 건물이 아니라 사람과 마음이 오가는 그런 따뜻한 공간을 만든 거니까요.
맞습니다. 물론 남편의 숨겨진 배려, 준비가 있었지만 결국 그 기회를 현실로 만들고 수많은 어려움들을 돌파하면서 자기 삶을 일궈낸 건 온전히 은숙 씨 자신이었어요. 60 넘어서야 비로소 내 이름으로 살아봤거든요. 이 말이 정말 모든 걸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.
혹은 어쩌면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위한 보이지 않는 따뜻한 지지가 이미 곁에 마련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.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